야, 이거 뭐 엄청난 곳이네. 엄청난 곳이야. 옛날 집들. 야, 창신동 거의 꼭대기입니다. 아, 세월이 멈춘 곳 창신동 꼭대기입니다. 우와, 이야, 끝내준다. <laughs> 노래봐.
수집은 19살 무트는
야, 진짜 높은 지역이죠? 이 골목 봐. 정겹죠? 진짜 높은 지대거든. 아, 여기 공영주차장이 있구나. 엄청 높은 곳이에요, 여기가. 저 동대문 쪽에서 올라오려면 엄청나게 경사 높은 곳으로 올라와야 돼요. 낙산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이쪽 골목으로 가도 되고 저 밑에 골목으로 가도 되고. 밑에 골목으로 가볼까요? 스타 비디오. 저 간판 갖고 싶다. 스타 비디오. 적어도 한 30년 가까이 됐겠어요? 이거 봐, 옛날 집. 아, 골목 보세요. 창신동 골목. 옛날에 거의 다 이런 돌로 다 쌓았어. 그쵸? 이런 돌로 벽을. 이거 봐. 이게 철제로 계단을 만들었어.
와, 이 계단 보세요. 엄청난 급경사다. 와, 계단도 굉장히 많아. 저기 성벽이 보이네요. 저기 한양 성벽인가? 저기가? 아, 요 흔들리는 나뭇잎이 아주 예뻐 보이네. 야, 70년대의 분위기예요. 그쵸? 70년대의 집 분위기. 요런 집들, 그쵸? 옛날 70년대 집. 이쪽 같은데? 여기네, 도넛정수. 야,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에 도넛 정수를 만들었네. 역시 여기다가 풀을 동네입니다. 창신동 꼭대기 동네. 야, 공사를, 차를 어떻게 대고 공사를 했을까? 야, 역시 이렇게 나무숲을 만들어 놨네요. 와, 이야.